욥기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시작하여서 십사 장 이십이 절까지가 욥의 네 번째, 이걸 연설이라고 해야 될까요? 탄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기의 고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장 구 절, 십삼 장 십구 절까지 오늘과 내일에 해당되어지는 본문인데요. 친구들에 대하여서 반박하는 내용이고, 그리고 십삼 장 이십 절부터 시작해서 십사 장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탄원하는 내용들로 욥의 네 번째 연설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에게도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탄원하는 이야기지요. 욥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볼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여러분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욥의 삼 장 이후로부터는 이것이 산문이 아니라 운문이라고 그랬지요. 그러니까 글자 하나하나, 표현 하나하나에 우리가 깊이 보면 볼수록 거기에 아주 깊은 의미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구분해 보세요. 너희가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로구나 라고 하는 말과 너희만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로구나. 여러분 이게 무슨 차이가 있으신 것 같으세요? 너희가 죽으면 지혜가 죽겠구나, 이 말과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여러분, 너희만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이런 말들을 우리가 들으면 참으로 부끄러운 것입니다. 지금 욥이요, 그들의 교만을 정말로 비꼬면서 그들의 친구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은요, 겉으로만 보이는 고개 숙이는 겉의 머리 각도가 아니라 속에 간직한 마음의 각도여서요, 여러분 언제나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지 않고 낮게 여긴다고요. 여러분 늘 남을 낮게 여기니 어떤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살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겸손한 사람은 눈이 밝은 사람이고 귀가 뜨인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욥기 십이 장 삼 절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누가 알지 못하겠어? 무슨 말이에요? 나도 안다. 이런 말 아닐까요? 너희가 말하는 하나님, 그 정도는 나도 알고 나도 생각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도 뭐가 있다는 거예요. 나도 생각할 수 있다. 나도 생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욥기 십이 장 사 절에서부터 시작해서 육 절까지 쭉 진행되어지는 이야기가 있는데, 나도 그 정도는 알고 나도 생각이 있는데 너희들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그런데 모르는 게 한 가지 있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는 누구인가? 사 절 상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자라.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내 귀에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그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지금 그는 고통 가운데서도 놓치지 않고 있어요. 또 그는 누구냐? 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나는 의롭고 온전한 자다. 그러니까 의롭고 온전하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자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그렇게 이야기한다고요. 어떻다고요? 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의 기도에 들으시는 하나님이고 나는 의롭고 온전하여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었고, 그런데 너희들이 모르는 게 있어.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바른 관계 속에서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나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게 하셨어. 나는 의롭고 온전한 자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참 칭찬하셨으나 사람들로 하여금 조롱거리가 되게 하셨어. 너희들 지금 다 안다고 그러지. 너희들이 모르는 게 있어. 그것이 무엇일까요? 좀 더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의 여러분 한 대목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설명해 주고 싶어요. 여러분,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상처 입어보지 않은 사람은 흉터를 놀린다. 이 말은요, 거꾸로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상처를 가져본 사람은 흉터를 함부로 놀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상처를 입어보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하여서 쓴 고난, 의인의 고난에 대하여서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모두 인생을 해석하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인과응보로만 해석하는 거예요. 행한 대로 갚아지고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지는 원리밖에 모르는 거예요. 너무나 단순하고 획일적인 원리로 자신의 삶을 해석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도 해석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욥 보니까요, 욥이 새롭게 경험한 게 있어요. 무엇을 경험할까 보았더니 욥이 의인으로서 이런 고난을 당하고 보니 의롭고 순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기도 하고 또 놀림거리가 되어지는 경우들도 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요, 육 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 강도의 장막. 강도의 장막은 불통해야 되는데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그들은 불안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들이 오히려 편안하다, 평안하다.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라. 여러분, 이 깨달음이 어떻게 발견되어지는 줄 아세요? 여러분, 경청하셔야 합니다. 어제 우리 저녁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던 말과 이 말이 상통되어져요. 우리의 신앙이 무엇을 쫓아가느냐? 형통을 쫓아가고 그리고 평안을 쫓게 되어지면 나에게 평안과 형통만이 나에게 신앙의 목적이기 때문에 강도의 장막 괜찮은 거예요. 한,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거 괜찮은 거예요. 나의 목표는 무엇이니까? 형통과 평안이니까. 여러분, 이렇게 되어지면요, 시편 일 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바 악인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 찾게 되어지고 추구하게 되어지고 그 길들 가는 거 괜찮아요. 나는 무엇에만 목적이 있으니까 나에게는 평안과 그리고 형통에만 목적이 있으니까. 여러분, 욥이 고난이 없었다면 과연 이것들에 대하여서 깨닫게 되었을까요? 의롭고 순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될 수 있고 강도의 장막이 형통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사람들이 평안하게 되어지는 것을 그가 알 수 있었을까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목표는 평안과 그리고 형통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아니라 의롭고 순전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필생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형통과 평안을 누리는 것이 필생의 목표가 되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이 고난이 없었다면 인과응보의 공식으로 살아가고 욥의 친구들과 똑같이 여러분 그러면은 상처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 거예요. 자기가 자기 고난을 겪지 않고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러므로 여러분, 욥은 고난의 귀한 축복이 되었습니다. 욥의 고난은 그에게 너무나도 귀한 선물이 되었다고요. 아, 우리는 지금 평안하기 위하여, 형통하기 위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하고 그랬는데, 아니, 우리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얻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이 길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무엇을 도전하느냐? 주와 복음 때문에 세상에 조롱 한번 받지 못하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 권세 잡은 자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오히려 나는 칭찬만 받고 살아간다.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회개해야 하고 그런 삶이야말로 두려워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칭찬받으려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누구에게 칭찬받으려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칭찬받으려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동시에 두 가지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도 칭찬받고 또 세상에도 칭찬받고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아, 물론 칭찬받는 일들도 있을 수 있, 있겠죠. 초대교인들도 좀 보세요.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많은 이들이 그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들이라 라고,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이름 붙여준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야, 저들은 뭔가 다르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주면서 칭찬받았다고요. 근데 여러분, 초대교회 교인들이 칭찬만 받고 살았어요? 아니에요. 조롱거리가 되었고 멸시가 되었고 그들은 박해받고 핍박받는 자들이 되었어요. 예수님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과 환호와 그리고 박수만 받고 사셨어요? 아니에요. 참 그런 순간들도 있었지만 정말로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귀한 뜻들을 선택할 때 예수님은 박수받는 사람이 아니라 조롱받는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요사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내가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들을 선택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조롱받고 오해받고 시기받고 그리고 내가 미움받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하고, 또 이렇게 적용하면 곤란해요. 사실은 자신이 잘못해놓고서 자신이 잘못해놓고서 핍박받는다고 고난받는다고, 여러분 그건 진짜 뭐 방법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어야 하고, 정말로 내가 정직하게 하나님의 귀한 뜻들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데, 아, 그런데 내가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것은 팔복 가운데 맨 마지막 최정상의 복을 누리는 귀한 내 자신, 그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고요. 주님의 길을 걸어가면서 핍박받고 조롱받는 일에 두려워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요, 초등학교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지난주에 토요일날 새벽에 이 부 예배 때 초등학교 아이들이 왔길래 제가 그렇게 도전했어요. 얘들아, 학교 가서 급식 시간에 밥 먹을 때 말이야, 점심시간에 기도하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
기도하다 보면 친구들이 킥거리고 웃고 뺏고 뭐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는데요. 저희 때는요, 어, 밥 먹을 때 이렇게 기도하고 오면 꼭 친구들이 와가지고 반찬 뺏어 먹었어요. <laughs> 좀 그런 일들은 없겠죠. 그래도 얘들아, 밥 먹을 때 기도하면은 친구들이 막 장난하고 조롱할 수도 있어. 그런데 괜찮아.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셔. 그런 것쯤이야 이겨낼 수 있는 너희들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 초등학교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도전했다니까요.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하여서 주와 복음 때문에 세상에 조롱 한번 받아보지 못했다. 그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기 십이 장 칠 절에서부터 시작해서 십일 절까지요. 갑자기 어, 내용이 전환되어집니다. 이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저와 여러분들 함께 읽어보십시다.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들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십일 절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나. 여러분, 창조의 세계를 지금 욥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든 짐승, all animal, 공중의 새, 하늘, 스카이, 그리고 땅, earth, 그리고 바다, sea. 각각의 공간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 동물과 짐승들, 그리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을 통하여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무엇을 생각해 보냐? 천지 사방에 널려 있는 것이 우리에게 증거라. 욥의 친구들에게 너희는 이것만도 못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봐라. 짐승들의 세계를 보자. 여러분들 동물의 왕국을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세요. 누가 이기는가 봐라. 정직한 자가 지고 간교한 자가 이기는 모습들이 동물의 세계에서도 있지 않냐. 자연의 세계에 동물의 왕자, 동물의 왕 누굽니까? 사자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정직한 자가 아니라 간교한 자들이 아니더냐. 그래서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귀한 통치 아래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이런 거예요. 그 동물의 왕 사자떼들이 말이에요. 사자떼들이 가만히 있다가 약한, 꼭 약한 짐승, 꼭 약한 짐승이 있으면 떼로 몰려 들어가지고 그리고 그 짐승을 공격하여서 잡아먹어요.
여러분, 그것뿐일까요? 갓 태어나서 비틀거리는 그러한 새끼들을 갖다가 비겁하게 덮쳐버려요. 또 가뭄에 풀을 찾아서 대이동하기 위해서 강대, 강을 건널 때요, 갑자기 악어들이요 눈만 빼곡빼곡 깜빡깜빡하고 눈만 보고 있다가 짐승들이 그 강을 막 지나갈 때면 그 큰 입을 쫙 벌려서 말입니다, 덥석덥석 잡아먹는 모습들을 보라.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짐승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 이것을 악하다고 이야기할까? 이것을 선하다고 이야기할까? 이걸 좋다고 이야기할까? 이걸 나쁘다고 이야기할까? 욥은 지금 동물의 세계를 통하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질서, 이해는 안 되거든요. 그렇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운행하고 계신다고 하는 그 믿음에 있어서는 조금도 변함이 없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한번 따져보십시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지만, 하나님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겠습니다, 주님 앞에서 이렇게 투덜거리고 못할 소리들을 하지만, 그런데요, 욥의 이야기들을 잘 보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한 적이 없어요. 하늘의 지혜를 신뢰합니다. 지금 욥의 비탄의 근거는 하나님에 대한 비탄이 아니라 자신의 믿음, 자신의 인, 인식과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 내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죠. 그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신학과 현실 사이에서 벌어지는 그 괴리감으로 인해서 고통하는 거예요. 내가 분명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과 똑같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고 알고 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이것은 하나님 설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설명할 수 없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알 수가 없어요. 답답합니다. 도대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정말로 난폭한 하나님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나는 여전히 신뢰합니다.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문제인 건가요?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십 절을 보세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겁니다. 또 십일 절을 보세요. 그것들을 통하여서 분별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지혜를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십이 절 보십시다. 여러분, 이 말 잘 해석해 보세요. 늙은 자에게는 동그라미 쳐보실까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나니.
잠언에서도 우리가 함께 들을 수 있는 말씀인데요. 늙은 자에게, 나이가 많은 자들에게는 뭐가 있는 거예요? 지혜가 있는 거예요. 또 장수하는 자, 결국 똑같은 이야기 아니에요? 오래 사시는 분들에게는 무엇이 있다? 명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질문할게요. 여러분, 늙은이가 누굽니까? 장수하는 자가 누굽니까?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십니까? 성경을 이걸 말하지 않아요. 누가 늙은이고 누가 장수하는 자냐? 여러분, 십삼 절에 그대로 남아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무슨 말이에요? 늙은이가 누구냐? 장수하는 자가 누구냐? 우리 중에 누가 제일 나이가 많지? 생각하는데 the oldest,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 가장 장수하는 자, 심지어 영원한 자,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인생 가운데서 어른들을 만나보아라. 인생의 경험이 많은 자들을 보아라. 그들의 말에는 지혜가 있고 명철이 있지 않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여 있다. 가장 나이가 많고 가장 오래 장수하시는 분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이렇게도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지혜와 권능이, 그 능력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또 계략과 명철, 이것은 뭘까요? 여러분, 그것은 문제의 해답입니다. 그 문제의 해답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을 노래하는 욥을 만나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합니다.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혜와 능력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으신데요, 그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의 사람인 욥에게, 친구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 지혜와 능력을 욥에게 주십니다. 욥은 친구들과 뭐가 다르죠? 한 가지가 다르죠. 고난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보았죠. 그러니까 인과 응보 그 이상의, 그 너머에 있는 더 신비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들을 이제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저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해요. 하나님에 대하여서 오늘 욥기를 만나면서 끊임없이 욥기는 우리에게 이걸 도전하고 있거든요. 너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말해봐. 너에게 있어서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셔? 근데 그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존재를 더 많이 알려주고 싶고, 더 깊이 알려주고 싶고, 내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은 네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 그거보다도 더 깊고 더 높으신 그 하나님이셔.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나 알았어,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세상에 그 무엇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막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그런 귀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우리 함께 읽어보실게요. 함께 기도할 제목입니다. 어리석은 말로 고난당하는 이웃을 괴롭히지도 하나님의 지혜를 가리지도 않게 하소서. 또 형통과 평안을 쫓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존재에 더 우리가 집중하는 겁니다. 의롭고 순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게 하소서. 주의 복음을 위하여 세상의 조롱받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귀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을 날 주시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께 목소리를 높여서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님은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